안녕하세요. 저는 자동차 정비 기술을 배우고 있는 김하늘이라고 합니다. 저는 국민 내일배움 카드로 전기차 훈련 과정을 듣고 있는데요. 오늘 어떻게 진행되는지 소개해 드릴게요. 이번 과정이 모두 끝나고 나면 제 차부터 수리해보고 싶은데요. 꼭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중소기업에서 사무직으로 일하고 있었어요. 분노의 질주 시리즈를 보고 너무나도 멋진 차들을 발견을 했고 자동차 정비 기술을 배우고 싶어서 퇴사를 했습니다. 여기가 제가 수업을 듣고 있는 학교인데요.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저희는 내연기관차랑 전기자동차에 대해 정비를 <laughs> 공부하고 있는데요. 정비를 배우고 나면은 자동차 정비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게 됩니다. 아무래도 전기차 시장이 커지다 보니까 취업에 아주 유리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우리가 뭐를 할 거냐면 비엠에스, 배터리 management system을 할 거예요. 현재 배터리 충전 상태 오십팔 점 오 퍼센트.
오십팔 점 오
더 내려보면 이제 셀당 전압이 나올 거예요. 구십육 개라 그랬죠?
네.
배터리가 이제 이게 다 하나하나가 모듈이죠. 이쪽 모듈하고 중간에 때 연결해주는 안전 플러그를 빼버리면 고전압 차단이 되는 거죠. 몇 볼트 이하가 나오면은 작업이 시작이 된다고요?
삼십 볼트.
삼십 볼트 이하가 나오면 작업을 시작해도 된다는 거죠. 절연 장갑을 끼고 만져야지 그냥 맨손으로 만지면 안 되겠죠. 비록 절연이 돼 있지만 혹시 모르니까요.
선생님, 그러면 혹시 고전압 배터리를 관리하는 팁이 따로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휴대폰을 반복해서 사용하다 보면 과충전이 되기도 하고 과방전이 될 거예요. 고전압 배터리도 마찬가지예요. 과방전 시키지 않고 과충전 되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급속 충전 같은 경우는 특별한 경우 아니면 안 하는 게 좋아요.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의 전력을 보내서 충전을 하다 보니까 배터리 수명이 단축되는 원인이 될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국민 배움 카드로 인해서 배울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고요. 같이 준비해주는 고용센터 담당자들도 있으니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론으로 배우는 것보다 실물로서 깨닫게 되니까 이해가 더 빠르고, 기아 자동차 오토큐 정비 서비스 센터에 지원을 하게 되면 경력 이 년을 인정해 준다는 거가 좋은 것 같아요.
개이득이네. Thank you지.
엔진에 있는 점화 플러그를 교체하려고 지금 빼고 있어요. 이제 전기차 시장이 커지고 하다 보면은 전기차를 정비하는 이제 업체가 많아야 하는데 크게 많이 없어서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하지 않나 싶습니다. 외제차 정비를 삼 년 정도 배운 후에 경력이 조금 쌓이고 사업 자금도 모이면은 정비소를 하나 차리고 싶습니다.
대덕직업 전문학교 자동차과에 근무 중이고 있는 조대영이라고 합니다. 국무총리상도 수상을 했었고 자동차 정비 기능장, 자동차 정비 기사 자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육과정은 광주시에서 중점적으로 육성하고 있는 이모빌리티라는 산업이 있는데요. 내연기관 자동차와 전기자동차 같이 배울 수 있는 교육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숙련된 기술을 가지고 현장에 바로 투입해도 바로 적응할 수 있도록 설계된 교과 과정이 되겠습니다.
지금 전기차 배터리 시스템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매일 수업은 아홉 시부터 네 시 반까지 진행되는데요. 이론 수업과 실습을 적절히 병행하고 있어요. 칠 개월이라는 긴 과정이 끝나면 또 하나 얻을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자동차 정비 산업기사 자격증입니다. 훈련 과정에 충실하게 참석한 뒤 내부와 외부 평가를 통과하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저같이 자동차 정비 기술을 처음 익히는 사람들에게는 더 유리한 과정이죠. 여기는 뭐 기아 간다 했고, 어, 튜닝 간다 했고, 여기 검사 간다 그랬고, 여기는요?
음. 나는 이제 경력 좀 쌓아가지고 <laughs> 샵을 차리는 게 목표야. 몇 년 후에 다 스카우트 할 거니까 여기서 교육을 잘 받아야 된다.
<laughs>
오케이?
함께 수업을 듣고 있는 분들도 각자의 꿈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요. 자격증을 취득하는 그날까지 모두 화이팅입니다. 저는 이번 과정이 모두 끝나고 나면 제 차부터 수리해보고 싶은데요. 앞으로 기사, 기능장까지도 꼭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분야에 꼭 도전하시고 꿈을 이루시길 바랄게요.